네, 안녕하세요. 저 일산 GTS 황민프로입니다. 네, 오늘 알려드릴 레슨은 손목 푸는 타이밍 알려드릴 건데, 여기서 이제 손목 푸는 타이밍이 왜 이제 중요하면서 이제 어려운지 알려드릴 건데, 일단 내가 백스윙을 올렸을 때 내리는 거는 맞는데 내가 언제 풀어야 되는지, 손목을 써야 된다고는 하는데 언제 푸는지 잘 모르시는 감이 없으신데, 이제 여기서 일단 설명 한번 드리면, 백스윙 올려서 다운스윙을 하시면 이제 그립 끝 왼쪽 손 날이 공을 보는 방향이 생겨요. 클럽 헤드와 이제 샤프트 각이 거기서부터 풀어주시면 돼요. 이제 요거를 확인하는 드릴 방법은, 준비물은 이제 스틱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어드레스 쓰실 때 왼손에 이제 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. 어드레스 섰을 때 쓰고 이제 똑같이 백스윙 들었을 때 다운스윙 하면 이제 스틱 끝이 공이 맞아요. 여기서부터 다시 풀어주시면 돼요, 손목을. 네, 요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내가 찍고 돌려주니까 구분 동작이 되니까 확실히 편하시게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. 네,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내릴 때 오른쪽 어깨가 먼저 나오면 안 돼요. 공 맞추신다고 오른쪽 어깨가 먼저 나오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기 그립 끝 손 날이 내려오는 느낌을 먼저 갖고 그렇게 돌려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요거 한 가지 더 하나 알려드리면, 이제 왼손으로만 스윙을 해볼 건데 왼손 힘이 좋아져야 이게 가능하겠죠. 어드레스 쓰셔서 오른손은 뒷주머니에 넣어주시고요. 백스윙 들 때는 똑같이 오른쪽 어깨 열면서 들어주시고, 다운스윙 하실 때는 똑같이 보고 풀어주시고, 네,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초반에는 천천히 해야 되는 게 이게 관성 때문에 힘이 이제 확 나가져서 어깨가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천천히 초반 해주시고 조금 조금씩 이제 스피드가 늘어가서 이제 마지막에는 공을 천천히 쳐보시는 것까지 하시면 그게 제일 완벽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 알아볼 거 두 개 알아보셨는데요. 이제 손목 푸는 타이밍과 손목 푸는 타이밍을 알 수 있는 드릴 이렇게 했는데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GTS Academy. PlayGTS.com.